완벽한 원을 한번 그려보자.
<laughs> 아, 마크 찍을 수 없던데?
이거 닌자 볼때 할 수 있어.
아, 마크를 못 찍으시.
완벽한 원을 그리는 방법. 아, 씨, 뭐야.
하진 않는데 이거 골뱅인데요?
골뱅인데요? 아니, 뭐 하신, <laughs> 이런 거야.
골뱅인데요?
골뱅이라고?
개망했는데?
야, command 꺼봐, command 꺼봐, command 꺼봐. Command 꺼봐, command 꺼봐, command. 그렇지. 뭐야, 골뱅이잖아.
잠깐만.
손으로 해야겠다. 나 보여준다.
이번엔 겜싸게 한번 그려봐. 자, 3, 2, 1.
완벽하지 이거. 나.
자, 완벽한 원을 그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조심조심, 조심스럽게.
약간 레이저로 각인시키는 그런 느낌인데? 레이저로 각인시키고, 오!
얼마나 하지? 야, 이거 마우스, 어?
오! 겁나 멋져.
마우스 옮겨야 되는데.
렉 걸리냐?
됐다.
어! 빈틈이! 아, 약간, 약간, 아, 약간, 아.
어! 이렇게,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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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삐뚤, 아, 삐뚤, 빼뚤.
에이씨. 아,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아, 원이, 아, 이게, 원만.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씨.
야, 이거 완전 무슨 만리장성. 야, 이거 이쑤시개로 탑 쌓아놓은 것 같아. 야, 이거 안성탕면 한번 그려봐라.
재밌는 거 있는데.
안성탕면 한번 그려보삼. 하나, 둘, 셋.
마우스,
그것도 꽤 잘 되고 있는데요?
야, 나 마우스 감도 지금 최대로 해서 엄청 빠른 거든? 나 지금 가는 것도 힘들거든. 어, 성자야, 너,
아, 안성탕면 포기했어요.
나 해줘봐, 나 해줘봐. 어,
안 되는데요?
어, 마우스 감도가 너무 빠른가? 잠깐만.
마우스 감도 너무 빨라서 이게 속도가 따라오지 못하는 것 같은데.
50 정도는 되지 않을까, 50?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꽤 나쁘지 않게 됐다. 이 정도면 뭐 나름 만족.
야.
이 정도면 뭐 나름 만족. 끝!